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오크주술사 챌린지를 할 겁니다. 근데 제가 처음부터 하면 왠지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미리 모아놓고 동영상을 찍게 되네요. 아우, 나 충전이 계속 없어. 삼겹살. 근데 이 친구가 오크주술사를 좀 싫어하나 봐요. 오크주술사 vs 양법사를 저한테 계속 물어봐요. 저는 오크주술사 이겼어. 너가 좋은 신화를 좀 바꿔줘. 야! 넌 벌이야. 잘했어. 겨우 공사장. 파이어! 샤이. 수십만원. 오크주술사를 바꾸랬지. 이거 다 킹다이안도 건드리겠다. 안 되겠다. 그만해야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너너너너 비 싫은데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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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후덜덜덜.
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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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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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호랑이 잘한다. 판매하고 싶다. 으. 저 흑동고리가 우리 풍뎅이를 먹으려 했어. 실수. 와, 얘 각성했네. 우치가 캐리하네. 여러분, 브레인롯 훔치기 할게요. 브레인롯 훔치기.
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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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 Liri li lari la.
삐렐리라릴라.
Trippi troppi.
수빈이로 가지고 싶은 사람은 구독하시고, 프리코 카멜로 가지고 싶은 사람은 좋아요.
Liri li lari la.
본범 주세요. 프리코. 스토리. 위에서 시켜보면 뭐가 잘 나올까? 아, 역시 아니네. 친구 허용. 바이바이. 브레인롯 훔치기는 제 팁을 하나 알려드릴까요? 여기에 들어가서 비공개 서버 만들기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저 들어가면은 이거지. 이렇게 나만의 월드를 만들 수가 있답니다.
밤비니 크로스티니.
Blueberrini octopusini.
이거 예전에 이미 얻은 거지만 그래도 전설이니까 봐준다. 리리리 라릴라 너 시계는 어디 갔냐? 갱스터 푸데라. 알려줄 때 나는 이거 그냥 사람들 있는 곳에서 해야겠다. 너 따라와. <laughs> 리노 리노 토스트 리노 리노 디노 토스트? 갑자기 토스트가 먹고 싶어졌어. 너 일로와. 너 이걸로 한 대 맞아버릴까? 응? 맞아줘.
Chimpanzini bananini.
내가 갈 거야.
Chimpanzini bananini. Chimpanzini bananini. Chimpanzini bananini.
응? 가삼. 브리브리디쿠스 앤디쿠스 앤디쿠스 알리쿠스 앤디쿠스. 이 게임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크크 쫄았다. 아, 아쉽다.
Brr Brr Patapim. Blueberrini Octopusini.
라바카로 채우고 싶다. 놈이? <laughs> 다시 들어왔네. 뿜! 도망가. 우딘딘딘딘.
냐! 저 삐약삐약 뻥아리가 저한테 갑자기 brainrot을 구해준다 하네요. 야, 고맙다. 너 누군데 가면 누굴 때려? 야, 후리코만은 안 되지. 고통을 세 배로 해주마. 하나 가져가세. 야! 얘네들이 좋은 거는 다 알아가지고. 너 일로 와. 너 오늘만에 죽자. 너! 알아?
<laughs> 아, 이게 진짜 되네? 본본비니 구세니. 아, 준이야, 오짐장. 채야, 고맙다. 난 이제 나가면 완벽해. 어?